네, 안녕하세요. 금일 살펴볼 코인은 메타디움 되겠고요. 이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김치코인으로서 최근에 특별한 호재 없이도 이십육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윗꼬리 달리고 여기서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와주면서 칠십 원 초반 자리에서 잘 지지해주고 있는데요. 신고가 자리에서 벌써 세 번의 조정을 받으면서 지지라인 높여주면서 현재 올라오고 있는 형국이죠. 이 자리는 참 스윙이나 단타치기 좋은 자리인데 또한 제가 좋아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저 역시 엊그저께 눌림목 자리에서 장대양봉 뜨고 밑으로 내려가길래 이거 매집봉이다 싶어서 단타치기 좋은 자리다 라고 생각이 돼서 짧게 단타치고 먹고 나왔는데, 지금 현재 자리에서 짧게 칠십 원 손절 라인 걸어놓고 돌파 매매 시도해서 먹고 나와도 저는 굉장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만 더 빠지면 다시 한번 진입해서 단타치고 나올 생각이고요. 이 다음 자리가 어떻게 나올지가 제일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메타디움 물려 계셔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진입하려고 매수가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현재 운영 중인 구독자 전용 소통방으로 오시면은 메타디움 매수가, 매도가 전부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참여가 가능합니다. 메타디움 뿐만 아니라 신규 종목 타점까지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유 받으실 수 있고요. 진짜 다른 데처럼 이것저것 다 추천해놓고 손실 난 거는 싹 다 지우고 수익 난 것만 올려서 자랑하는 그런 짓 하지 맙시다. 진짜 그건 초등학생도 할 수 있고 자기 돈 아니라고 아무 책임감 없이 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렇게 살다가 진짜 벌받습니다. 아시겠죠? 이익보다 중요한 건 뭐죠? 결국 리스크죠. 이 리스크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원금 같은 경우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켜줘야 돼요. 이게 투자의 일 원칙입니다. 자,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투자하면서 제가 진입하는 코인만 신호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함부로 추천드리지 않죠. 자, 이렇게 카톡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참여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어디 가입을 요구하면 사칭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요구대로 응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기 쉽게 전체 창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형성된 이 상승 채널에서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먹고 떨어지고 나서 상승 채널 이탈 후에 본격적으로 삼각수렴, 예, 만들어지고 여기서 갭 채워주고 난 다음에 매집봉 뜨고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다시 채널을 형성을 해보면은 일 파, 이 파, 삼 파 이렇게 되고 팔십일 원짜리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현재 팔십 원 중반대까지는 아, 매물대가 열려있기 때문에 무난히 올라가고 구십 원 이상 자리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평균 거래량이 올라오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축소해서 좀 먼 그림으로 보면은 자, 이십일 년 불장의 최고가가 얼마죠? 오백이십일 원입니다. 네. 이때 오백이십일 원까지 달성을 하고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쭉 밑으로 빼면서 밥그릇 패턴 이후에 한 번 더 올라주고 현재까지 지금 길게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데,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거는 이 조정 구간에도 한 번씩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크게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매집 기간 동안에 차트상 현재까지 세력들이 exit한 흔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는 절대 끝날 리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대응 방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십일 선 터치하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물타면서 평단가 낮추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신규 매수자 분들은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더 관망하다가 이 칠십 원 자리 깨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 분할 매수로 모아가면서 매매 진행하면은 구십 원 자리까지는 무난히 먹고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종목 받으시고 싶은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거래량이 제일 활발한 오전 시간대에 제가 진입하면서 이렇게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게 제가 어제 추천드린 멘틀인데 사실 칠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칠 퍼센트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단타는 욕심을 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이 칠 퍼센트 위에 거는 우리 돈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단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지 마음도 편하고, 그렇게 생각해야지 마음도 편해요. 그리고 야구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발이 빠른 선수들은 이 배트 잡을 때 어떻게 잡죠? 배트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놓고 잡는단 말이야. 짧게. 이 장타 선수들은 이렇게 잡고, 근데 우리 단타 선수들은 장타에 비해서 어떤 게 낫죠? 삼진율이 낮아요. 삼진율이. 왜냐면은 이 공을 맞추기가 단타 선수들보다 우리가 쉽기 때문이에요. 배트를 짧게 잡으니까. 코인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목표가가 여기 있으면은 이 목표가보다 조금 짧게 잡고 여기서 빨리 먹고 나와서 다음 종목 보는 게 이 기회 비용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득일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없어서 매일 영상 보면서 따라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 진입하면서 단체 문자 한번 뿌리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이렇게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요. 뭐 돈 달라 하거나 가입 요구하면 저희 사칭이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셔서 부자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